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우리나라 정치사에 또 다른 오점을 남긴 충격적인 사건입니다. 국민의힘 권성동 의원이 통일교로부터 불법 정치자금 일억 원을 수수한 혐의로 구속되었습니다. 현역 국회의원이 구속된 것은 이번이 처음으로 정치권에 큰 파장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대선 기간 중 발생한 것으로 확인되어 그 의미가 더욱 무겁습니다. 서울중앙지법 영장 전담 부장판사는 증거인멸 우려가 있다며 구속영장을 발부했습니다. 이는 권 의원을 둘러싼 대선 자금 수수 의혹에 대한 수사가 여전히 진행 중이며 법원이 사건의 중대성을 인정했음을 의미합니다. 특검팀의 조사 결과에 따르면 권 의원은 통일교 윤영호 전 본부장과의 만남에서 정치자금 일억 원을 수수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더욱 문제가 되는 것은 이 자금 제공이 단순한 후원이 아니라 향후 윤석열 정권에서 통일교에 대한 정책적 지원을 약속하는 대가성 거래였다는 의혹입니다. 이번 사건은 정치자금법 위반이라는 법적 문제를 넘어서 우리 사회의 정치적 신뢰를 근본적으로 흔들고 있습니다. 특히 통일교와의 연결고리가 드러나면서 정치와 종교 간의 불투명한 관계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특검은 현재 권 의원이 수수한 대선 자금의 구체적인 사용처를 추적하고 있으며 통일교의 추가 지원 여부에 대해서도 철저히 조사하고 있습니다. 가장 핵심적인 쟁점은 이 자금이 실제로 윤석열 대통령의 대선 캠프로 흘러들어갔는지 여부입니다. 이는 대통령 선거 자체의 공정성과 직결되는 매우 중대한 문제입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이번 사건이 단순히 개인의 일탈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정치와 종교가 불투명하게 연결되어 있을 가능성을 보여주는 심각한 사례로 앞으로 정치적 투명성을 강화하기 위한 제도적 개선이 시급함을 알 수 있습니다. 권 의원은 자신의 무죄를 주장하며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미 시작된 사회적 논의와 공론화 과정은 멈출 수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정치에 대한 국민의 신뢰가 바닥을 치고 있는 현 상황에서 이 사건은 우리 모두가 관심을 갖고 지켜봐야 할 중요한 이정표가 되었습니다. 특검의 수사 범위는 권 의원 개인에게만 머무르지 않을 것입니다. 통일교와 정치권의 전반적인 관계, 그리고 이러한 구조가 어떻게 형성되고 유지되어 왔는지에 대한 포괄적인 조사가 이어질 예정입니다. 이는 향후 우리나라 정치 지형을 크게 바꿀 수 있는 전환점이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번 사건의 진행 상황을 끝까지 주의 깊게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정치가 우리 일상에 미치는 영향은 결코 작지 않습니다. 정치적 투명성과 공정성을 요구하는 여러분의 목소리가 바로 민주주의를 지키는 힘이 됩니다. 우리는 함께 더 나은 정치의 미래를 만들어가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권성동 의원 구속 사건에 대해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